안녕하세요. 쿨젠컴퓨터입니다. 오늘은 롤부터 시작해서 배틀그라운드, 몬스터헌터까지 다 되면서 아주 아주 시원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견적들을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고사양 견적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견적은 9800X3D와 5070Ti의 조합으로 QHD 끝판왕이면서 4K에서도 사용하기 딱 좋은 견적을 소개시켜드립니다. 견적에 어떤 부품들이 사용되었나 확인하기 전에 게임 성능을 우선 알아보고 시작할까요? 테스트는 4K 환경에서 진행하였는데요. 먼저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부터 보자면 울트라 옵션 기준 평균 130프레임으로 4K 환경에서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몬스터헌터에서도 평균 프레임이 70대로 최상 옵션에서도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이제 부품 소개로 가볼까요? CPU는 라이젠 9800X3D입니다. 8코어 16thread gaming 원탑 CPU인 9800X3D 제품을 선택하였는데 2세대 3D V캐시 기술을 통해 gaming 성능에 큰 영향을 주는 L3 캐시를 96MB나 탑재하여 원탑 gaming CPU 자리를 지키고 있기에 선택하였습니다. 쿨러는 가성비 끝판왕 다크플래시의 DN360D 제품을 선택하였는데요. 요즘 LCD 나오는 수냉 쿨러들이 대세인 거 아시죠? LCD 감성을 챙겨갈 수 있으면서 든든한 cooling 성능, 거기에 5년의 보증기간까지 챙긴 DN360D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LCD custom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쉬운데 custom을 원하신다면 LCD custom이 가능한 DN360S 모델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메모리는 팀그룹 델타 32GB 모델을 선택했는데요. 6000 clock을 선택하여 성능도 챙겨가고 32GB로 구성하여 부족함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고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도 인기 순위 상위권에 위치한 제품입니다. On-die ECC 기술 도입으로 안정성까지 갖추고 ARGB까지 모두 챙긴 구성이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메인보드는 화이트 명가 기가바이트의 B850M 어로스 엘리트 AX 아이스 제품을 선택. 깔끔하면서 고급진 디자인을 보여주고 B850 칩셋 탑재로 5000번대 그래픽카드와도 완벽 호환. 드라이버 MOS 탑재로 뛰어난 전력 효율과 발열 관리가 장점인 메인보드를 선택하였습니다. 메인보드에 HDMI 포트가 탑재되어 있어 LCD가 탑재된 케이스들과도 찰떡궁합인 아주 좋은 메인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 5070 Ti 제품을 선택하였는데요. 깔끔하며 고급진 3팬 디자인이 인상적인 좋은 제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성능도 QHD 끝판왕으로 4K에서도 약간의 타협을 한다면 게임을 원활하게 즐기기에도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케이스는 커미지 킹덤 비바리움 미들 제품입니다. 월간 견적에서 자주 소개해드린 좋은 케이스인데 깔끔한 외견에 infinity mirror가 적용된 케이스 팬을 탑재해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수냉 쿨러의 팬도 교체하여 한층 더 고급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9800X3D와 5070 Ti의 조합으로 4K에서도 든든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이번 PC의 가격은 320만원입니다.
윈도우를 포함하신다면 19만원 정도가 추가되는데 추가 시 선만 꽂으면 이용할 수 있게 완벽하게 세팅해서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견적은 9600X와 RTX 5060Ti의 조합으로 안정적인 gaming을 즐길 수 있으면서 아주 깔끔하게 구성한 견적을 소개해드립니다. 게임 성능을 알아보자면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교전 상황에서도 180프레임 가까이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몬스터헌터 높음 옵션에서 평균 150프레임이라서 게임을 즐기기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능도 알아보았으니까 이제 어떤 부품이 사용되었나 알아볼까요? CPU는 9600X인데요. 최대 clock 5.4Hz가 지원이 되는 6코어 12thread CPU로 출시되었을 당시 높은 가격, 낮은 성능 향상폭으로 정말 아쉬운 CPU였지만 각종 업데이트와 최적화로 인해 재평가받는 아주 좋은 CPU이기에 선정하였습니다. 쿨러는 다크플래시의 DN240입니다. 9600X CPU의 경우 공랭으로도 충분하지만 든든한 3년 보증의 다크플래시 제품으로 감성까지 한 스푼 더했습니다. 램은 32GB를 기본으로 구성했는데요. 기본 32GB로 구성하여 넉넉한 데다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방열판을 통해 안정성까지 챙긴 아주 좋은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B850M DS3H 아이스 제품을 선택. 이번에도 화이트면과 기가바이트의 메인보드를 선택하였는데 마찬가지로 B850 칩셋 탑재로 5000번대 그래픽카드를 완벽 지원하는 데다 깔끔한 화이트 기판까지 가성비까지 챙긴 아주 좋은 제품이라 선정하였습니다. 조금 더 고급진 모델을 원하신다면 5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B850M 어로스 엘리트 제품으로 변경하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케이스는 데이븐 아쿠아 엣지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MATX 메인보드가 지원되는 미니 케이스인데 내부가 꽉 찬 감성을 살리면서 케이스 팬을 교체하여 cooling 성능과 감성까지 모두 챙겼습니다. 이번 견적도 정말 깔끔하게 구성하였습니다. CPU부터 케이스까지 모두 검증된 제품만을 선정해 안정성에 감성까지 챙겨 고급스러운 이 제품 조립 포함해서 180만원에 드립니다. 세 번째 견적은 gaming 국밥 CPU 7500F와 따끈따끈한 신제품 RTX 5060의 조합으로 든든한 견적을 선택했는데요. 5060의 출시 가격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이번 견적은 non RGB로 고급스러우며 담백한 화이트 구성으로 구성했습니다. 이번에도 가볍게 게임 성능을 알아보자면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교전 상황에서도 160 가까이 찍어줍니다. 몬스터헌터의 경우 중간 텍스처 최고 옵션에서 실제 플레이 시 평균 100프레임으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CPU는 7500F입니다. 요즘 CPU 하면 7500F일 정도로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동급 제품인 인텔 14400F와 비교할 때 gaming 성능을 담당하는 L3 캐시 용량이 더 많이 들어있어 게임 성능도 좋고 FHD와 QHD 둘 다 커버 가능한 좋은 CPU입니다. 쿨러는 3RSYS의 RC370N입니다.
사실 7500 제품 자체는 기본 쿨러를 사용해도 되지만 소음이 좀 심하죠. 기본 쿨러보다는 소음도 적고 성능도 밝은 안정성 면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제품 마감도 깔끔한 데다 2만원 초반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가성비까지 챙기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의 A620M-K 보드를 선택하였는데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 A보드 중 인기순위 top 10에 들 정도로 인기가 있는 제품이고 다른 A보드에서 찾기 힘든 ARGB 포트 지원까지 매력적인 메인보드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램은 16GB 단일로 구성했는데요. 쾌적한 게이밍을 즐기기에 16GB도 부족한 용량은 아니지만 부족함을 느낄 경우 램을 추가하기 편하게 단일 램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5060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지난 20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작 그래픽카드인데 전세대 FHD 끝판왕 4060 Ti급 성능을 보여주며 고급진 화이트 디자인을 보여주고 마감도 깔끔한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SSD는 기가바이트의 SSD를 선택하였습니다. 500GB 정도라면 현재 인기 게임 3, 4개는 다운로드 받아도 충분한 용량이지만 그 이상으로 게임을 많이 하시고 넉넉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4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테라로 업그레이드를 추천해드립니다. 케이스는 커미지 킹덤 비바리움 미니 화이트 제품을 선택! 월간 견적에서 꽤나 자주 등장하는 케이스인데요. 3만원 초반대의 엄청난 가성비에 3개의 화이트 펜까지 아주 좋은 가성비를 보여주는 제품이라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국밥 게이밍 견적의 가격은 115만원입니다. 담백하면서 고급스럽고 게임도 야무지게 즐길 수 있는 견적의 가격이 125만원이라면 완전 최고죠? 마지막 견적은 라이젠 5600과 4060의 조합으로 PC방급 든든한 성능에 예쁜 디자인까지 한 스푼 첨가한 고급진 견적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번에도 성능을 가볍게 알아보자면 우선 롤, 발로란트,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평균 170프레임, 하위 1% 프레임도 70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기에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몬스터헌터의 경우 중간 텍스처 최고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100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기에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CPU는 라이젠 5600입니다. 현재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도 최상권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다가 성능 면에서도 게임을 즐기기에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가격도 10만원 초중반대로 형성되어 있어 가성비 면에서도 최강인 제품이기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쿨러는 존스보의 CR1000 에보 화이트입니다. 사실 5600 제품은 기본 쿨러를 사용해도 되지만 소음도 크고 게다가 디자인이 별로라 쓰고 싶지 않죠? 2만원 초반대로 구성되어 가성비도 챙겨가고 쿨러의 팬을 변경하여 디자인도 챙겨갔습니다.
메인보드는 MSI의 A520 보드를 선택하였는데요. 현재 A보드 중 가격 비교 사이트 인기 순위에서도 top 3 안에 들 정도로 괜찮은 제품을 골랐는데 이 제품 분량도 적고 가성비도 좋아서 구성했습니다. 램은 8GB 2개 16GB로 구성. DDR4의 경우 16GB 1개보다 8GB 2개를 선택하는 것이 메모리 대역폭, 게이밍 성능에서도 장점이 있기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말리 RTX 4060 폴라폭스 제품을 선택. 라이젠 5600 제품과 함께 사용할 때 시너지가 아주 좋은 제품으로 선정하였는데요. 5000번대 폴라폭스 시리즈는 디자인 코드가 바뀌어 조금 아쉽지만 4060 폴라폭스 제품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화이트 감성이 아주 좋은 제품이라 선정하였습니다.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DCM30 제품을 선택. 다크플래시의 예쁜 미니 어항 케이스인데요. 기본 팬을 좀 더 예쁜 팬으로 변경하여 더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작은 케이스 사이즈로 공간 활용에도 아주 좋은 케이스입니다. 이번 견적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PC방급 성능으로 게임 성능을 챙겨가고 디자인까지 둘 다 잡은 이번 견적의 가격은 99만원입니다. 이상으로 월간 견적을 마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해당 견적들은 저희가 직접 테스트해보고 최고라 생각하는 부품들을 고심해서 선정한 견적들이었습니다. 해당 견적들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리니 이쪽으로 와서 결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편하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쿨젠컴퓨터였습니다.